자, 또 보자. 어, 다음 수열 등비수열을 이룰 때 네모 안에 알맞은 수를 어, 써놓으시오 라고 했어. 자, 첫 번째 일이네요. 그럼 얘가 바로 공비가 되겠죠. 일에다 마이너스 일을 곱해야 마이너스 이가 될 테니까. 그럼 여기다 마이너스 이 한 번 더 곱하면 사가 될 테고, 사에다 마이너스 이 곱하면 마이너스 팔 맞고요. 마이너스 팔에다 마이너스 일 곱하면 십육 이렇게 되겠죠. 그럼 이분의 일에다가 한 번, 두 번, 세 번 곱해서 십육분의 일이 됐다. 그죠? 그죠? 뭘 세 번 곱했을까? 이분의 일에다가 팔분의 일을 곱해야 십육분의 일이 되죠. 그럼 팔분의 일을 삼으로 나누면 되잖아. 세 번이니까. 맞나? 아닌가? 아, 헷갈리냐? <laughs> 어? 야, 헷갈린다. 헷갈린다. 곱한 거잖아. 더한 게 아니고. 그죠? 어, 삼으로 나누면 안 됐죠. 방금 쌤 말을 잘못했죠. 이분의 일에다 뭔가를 곱해서 얘가 됐고, 여기다 뭔가를 곱해서 얘가 됐고, 여기다 뭔가를 곱해서 얘가 된 거야. 아니네. 여기 공비 보이네! 두 개에서. 아이, 깜짝이야. 십육분의 일에다가 뭐를 곱했어? 이분의 일 곱하면 삼십이분의 일이 되잖아. 그럼 여기다 이분의 일 곱하자. 그럼 얼마야? 사분의 일. 여기다 이분의 일 곱하면 팔분의 일 되는 거야.
음,
그지? 자, 여기도 공비 보이네요. 공비 보이네. 얼마 곱한 거야, 이거? 마이너스 삼 곱한 거죠. 그럼 여기다 마이너스 삼 나누면 얘가 되잖아. 여기다 마이너스 삼 나누면 얼마야? 마이너스 구. 여기다 마이너, 마이너스 삼 나누면 삼 이렇게 돼.
마이너스 육
마이너스 육이죠. <laughs> 그럼 여기다 마이너스 삼 나누면 이 이렇게 되겠다. 그죠? 오케이. 그럼 여기는 루트 이에다 뭘 곱하면 얘가 돼?
마이너스
마이너스 루트 이분의 일. 맞죠? 마이너스 루트 이분의 일. 마이너스 루트 이분의 일. 그럼 여기다가 마이너스 루트 이분의 일 곱하자. 그럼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네. 맞죠? 마이너스 루트 이분의 일 곱하면. 여기다 마이너스 루트 이분의 일 곱하면 이 루트 이분의 일. 이렇게 쓰면 되죠. 끝났죠? 선생님 유리 안 합니까? 유리한 니들이 하세요. 어? 그리고 저기 뭐야 그 고등학교에서는 중간 과정 뭐 이럴 때는 유리 잘 안 해요. 딱 정말 서술형 답이라든지 뭐 이런 거 딱 간다고 딱 이제 마무리 딱 되는 그 답만 딱 유리하면 되는 거고, 중간 과정에서는 뭐 연산할 때 그냥 루트 그대로 두고 많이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 봐요. 야, 이건 짜증, 아, 여기 바로 보이네. 일이 있으면 제일 좋아요. 왜냐면 일에다 뭐를 곱해서 얘가 됐으니까. 그럼 얘 자체가 공비거든요. 루트 이 플러스 일. 그럼 여기다 루트 이 플러스 일 한 번 더 곱하는 거야. 그럼 루트 이 플러스 일의 제곱일 거 아니야. 그럼 쉽네요. 삼 플러스 얼마? 이 루트 이분의 일. 그죠? 루트 이 플러스 일은 결국 암산되니까 제곱하면. 자, 그 다음에 음, 그 다음에 이거 일반항 구하라고 했어요. 문제를 일반항. 일반항 구하라고 했어요. 일반항. 첫 번째 항 일이고, 첫 번째 항 일이고, 공비가 이예요. 그럼 첫 일 번 에이엔은 첫 번째 항 일에 공비가 이니까 이의 엔 마이너스 일. 근데 좀 어색하죠? 일을 이렇게 잘 쓰진 않으니까. 그러면 이런 거는 이렇게 지워버려요. 오케이. 근데 이거를 이제 보고 얘들아 읽을 때 첫 번째 항 일이라는 걸 알아야 되죠. 첫 번째 항 일이고, 아, 방금 진짜 사투리였다. 지금 말하고 느꼈다. 너희 못 느꼈지? 알아야 되죠. <laughs> 첫 번째 항 일이라는 걸 알아야 되죠. 우리는 지금 잘 못 느끼거든. 근데 쌤 순간적으로 느꼈어. 알아야 되죠. 이거 완전 사투리잖아. 그렇잖아. 알아야 되지? 뭐 이렇게 한다든지. 어? 첫 번째 항 일이라는 거 알아야 되잖아. 뭐 이렇게 한다든지. 그렇지? 알아야 되죠. 근데 알아야 되죠. 막 익숙하죠? <laughs> 아, 웃겨. 자, 공비는 이예요. 그죠? 공비는 이거 첫 번째 항 일이라는 거 알아야 된다. 어. 두 번째 항. 두 번째 항이 이 번 에이엔. 첫 번째 항이 사고요. 공비는 얼마입니까? 마이너스 일이죠. 첫 번째 항이 사고요. 공비는 마이너스 일이에요. 이럴 땐 이렇게 써야 된다. 첫 번째 항이 사고 공비가 마이너스 일이야. 이렇게 써야 돼. 마이너스 일에 전체 엔 마이너스 일 제곱. 이렇게 써야 되는 거야. 그럼 세 번째 에이엔. 첫 번째 항이 삼이야. 그다음 공비는 얼마야? 마이너스 삼분의 일이야. 마이너스 삼분의 일. 네? 엔 마이너스 일 제곱. 그죠? 네 번째야. 응? <clears throat> 마이너스 이. 첫 번째 항이 마이너스 이야. 그 다음에 공비를 알아야 되는데. 공비, 공비. 어, 여기에다 뭘 곱해야 얘가 될까요? 마이너스 이분의 삼이네요. 마이너스 이분의 삼. 그 다음 오 번. 에이엔. 첫 번째 항 이고요. 루트 삼이네. 그죠? 루트 삼에 엔 마이너스 일. 그죠? 이건 이렇게 쓰는 게 좋겠다. 가로가 보기, 보기 좋겠다. 좋아요. 그 다음 십사 번. 이제는 일반항을 보고 첫째 항과 공비를 읽어내래. 이거 실수 많이 하거든요. 이거 진짜 실수 많이 합니다. 응? <clears throat> 진짜로 실수 많이 하는 문제네요. 자, 이거는 너무 쉬워요. 잘 보자. 선생님하고 하나하나 차근차근 보자. 이거 봐봐. 이거. 첫 번째 항 이고 공비는 얼마야? 삼이죠. 얘까지도 쉽네. 첫 번째 항 얼마야? 일이죠. 공비는 이분의 일이고. 이제 이거 봐봐. 이거 첫 번째 항 얼마일 것 같아요? 일 아닙니다. 이거. 일 아니에요. 첫 번째 항 일 아닙니다.
n에다 일 넣어봐봐. 얼마 나와? 마이너스 이 나오잖아. 첫 번째 항 마이너스 이예요. n에 일 넣어야 마이너스 이 나오잖아. n에 일 넣으면 첫 번째 항인데. 왜 그래? 이게 n 마이너스 일이 아니잖아, 지금 형태가. 속으면 안 된다고. n 마이너스 일이 됐었을 때 그 형태, 그 형태 그대로 읽어낼 수 있는 거고, n이거나 다른 숫자면 일을 넘는 게 첫 번째 항이지. 그렇게 확인해야지. 왜냐면 완벽한 등비수열의 일반항 형태가 아니잖아. 완벽한 등비수열의 일반항 형태는 a 곱하기 r의 n 마이너스 일 제곱의 형태가 돼야 된다고. 근데 얘는 n 마이너스 일 제곱이 아니고 그냥 n 제곱이잖아. 그러니까 다른 거야. 첫 번째 항 얼마? 마이너스 이. 공비는 마이너스 이죠. 마이너스 일 계속 곱해보니까. 한번 해볼래? 여기 일 넣어볼래? 일 넣으면 마이너스 이죠. 이 넣어볼래? 마이너스 이 제곱이 얼마야? 사죠. 삼 넣어볼래? 마이너스 이의 세제곱이니까 마이너스 팔이죠. 봐봐. 첫 번째 항 마이너스 이, 공비도 마이너스 이. 그 다음 이거 봐. 얘도 마찬가지죠. 이걸 보고 첫 번째 항 삼이라고 하면 안 되죠. 절대 안 되죠. 이게 n 마이너스 일 제곱 형태 아니잖아. 그럼 어떻게 첫 번째 항 구한다고? n에다 일 넣어서. n에다 일 넣으면 이분의 일의 제곱이니까 사분의 일. 여기서 삼까지 곱했으니까 사분의 삼이 첫 번째 항이야. 그럼 선생님 공비는 이분의 일이 아닙니까? 첫 번째 항 사분의 삼 나왔는데 공비는 이분의 일 아니에요. 이분의 일 아닙니다. 이를 넣고 확인합시다. 이 넣어볼게요. 여기다 이 넣으면 n에다 이 넣으면 사가 되잖아. 그럼 이분의 일의 네 제곱이 되잖아. 그럼 십육분의 일이에요. 십육분의 일에다 삼을 곱하면은 십육분의 삼이에요. 여기다 뭘 곱해야 얘가 돼? 이분의 일 곱해서 이게 된 거야? 아니잖아. 사분의 일을 곱했잖아. 그래서 얘는 공비가 사분의 일이야. 그죠? 그럼 n 마이너스 일 형태가 아닐 때는 일을 넣고 이를 넣고 삼을 정도 넣고 보고 판단을 해야 돼. 그게 제일 정확해요. 알았죠? 나중에 학년이 좀 높아지면 쌤이 n 밑에 있는 게 공비다 이렇게 말을 해줄 건데 지금은 n 밑에 있는 거를 구분을 잘 못한다고. 그리고 지수가 원활하지 않아서 아직은. 이게 n 밑에 있는 게 이분의 일이 아니고 n 밑에 있는 거는 n 밑에 있는 건 이분의 일 제곱이 n 밑에 있는 거거든. 그래서 사분의 일을 바로, 바로 읽을 수 있는데 너희는 지금 원리를 깨우치는 게 더 중요하니까 일 넣어서 첫 번째 항 보고 이 넣어서 두 번째 항 구해보면 이거 가지고 공비 구하라고. 일단은 지금은. 네? 자, 이것도 봐봐. 첫 번째 항 일을 넣자. 그러면 사의 마이너스 일 제곱 돼요. 그럼 사분의 일. 그죠? 두 번째 항은 이 넣으면 되잖아. 이 넣으면 마이너스 삼이 돼요. 그러면 사의 마이너스 삼 제곱이거든요. 그럼, 그러면 육십사분의 일이 돼요. 그럼 공비는 얼마야? 십육분의 일이에요. 첫 번째 항 사분의 일, 공비는 십육분의 일. 자, 이런 식으로 하는 거고요. 자, 이제 문제 또 같이 풀어볼게.
등비수열의 첫째 항과 공비. 등비수열의 첫째 항과 공비. 제 n항이 삼 곱하기 이의 일 마이너스 이의 n항이 제란 소리는 에이엔이 제란 소리야. 삼에 이의 일 마이너스 이. 많이 꼬아놨다. 일반항 형태를 안 쓰고 에이엔을. 그죠? 이런 형태인 거거든. 이랬을 때 등비수열 A의 첫째 항과 공비를 구하시오. 뭐라 했어? 일 넣고 이 넣고 하라 했죠? 일로 넘긴다. N다 일. 에이 원. 삼 곱하기 일 넣었으니까 이분의 일이겠네요. 그죠? 이의 마이너스 이 제곱이니까. 이분의 삼. 첫 번째 항 이분의 삼 나왔어요. N에다 이 넣으세요. 두 번째 항은 여기다 이 넣었으니까 삼 곱하기 어, 여기 이 넣으면 마이너스 삼이 돼요. 그죠? 이의 마이너스 삼 제곱 팔분의 일이죠. 팔분의 삼. 이분의 삼에다 얼마를 곱해야 팔분의 삼이 됩니까? 사분의 일이죠. 공비는 사분의 일이고 첫 번째 항은 이분의 삼이에요. 그죠? 자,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요거 보자. 공비가 마이너스 이, 육 항이 마이너스 백육십이다. 첫째 항 구하래. 그러면 여섯 번째 항이라는 거는 공비를 다섯 번 곱해서 온 거거든요. 여섯 번째 항이라는 거는 첫 번째 항에다가 공비를 다섯 번 곱해서 온 거야. 그런데 이 여섯 번째 항이 마이너스 백육십이에요. 그리고 공비가 마이너스 이래요. 그럼 A 구하래. 마이너스 이 다섯 번 곱하면 얼마야? 마이너스 삼십이거든요. 그럼 A 곱하기 마이너스 삼십이죠. 그럼 일로 가면 되잖아. 마이너스 삼십. 그럼 오네요. 오. 그죠? A는 오네. 자, 그 다음 또 풀어볼게요. 항과 항 사이 또 관계를 주셨으니까. 아, 내 책이랑 너희 책이랑 조금 다른가? 이게 조금 어쩔 수 없어. 이거 좀 이게 다 필요죠. 금방 하면 되겠네. 자, 첫 번째 항과 두 번째 항의 합이 육십이고 세 번째 항과 네 번째 항의 합이 이백사십인데 등차수열 아니야. 등비수열이라고 줬어. 그럼 식을 어떻게 이제 만들어가지고 보자. 첫째 항이랑 공비 구해야 돼. 자, 에이 원 더하기 에이 투가 육십이에요. 그 다음에 에이 쓰리 더하기 에이 포가 이백사십이에요. 자, 첫 번째 항 더하기 두 번째 항 육십이라는 소리는 등차수열 같았으면 A 더하기 얘는 A 플러스 D 이렇게 하면 되는데 얘는 등비수열이었으니까 에이 원은 그대로 A고 더하기 에이 투는 에이알이 되겠죠. 공비를 한 번 곱한 거 A에다가. 그럼 에이알 얘가 육십이라는 소리예요. 이거 하나 준 거고 이거는 세 번째 항은 등비수열의 세 번째 항은 A에다 R을 두 번 곱한 거야.
네 번째 항은 A에다 R을 세 번 곱한 거고. 이게 이백사십입니다. 이거 둘 가지고, 이거 둘 가지고 뭐 해야 돼? A도 뽑고 R을 뽑아야 돼. 근데 뽑아낼 수 있어. A랑 R이 궁금한 건데 A와 R에 관계된 식이 두 개 있으니까. 그죠? 미정계수 두 개인데 식이 두 개야. 그럼 뽑아낼 수 있죠, 연립으로. 근데 이 연립은 조금 생소하죠. 봐봐라. 여기서 A를 묶을게요. 일 플러스 R이 육십이야. 자, 이거 여기서 에이알을 묶을게요. 아니, 에이알 제곱을 묶을게요. 이 식에서 에이알 제곱 묶으면 일 플러스 R이죠. 그치? 일 플러스 R. 얘가 얼마나 소리야? 이백사십이라는 소리야. 그죠? 이제 그 고등학교 올라왔으니까 이런 거 연립할 수 있어야죠. 두 식을 더하고 빼고 그런 것만 하는 게 아니라 두 식을 서로 나누는 거야. 나눈다고. 좌변은 좌변끼리 나누고 우변은 우변끼리 나누자고. 그죠? 그러면 여기서 에이에이 약분이고 일 플러스 R, 일 플러스 R 약분이고, 그럼 좌변에서 남은 건 R 제곱분의 일이에요. R 제곱분의 일. 우변에서 남은 거죠. 이거 이거 약분하면 얼마야? 사분의 일이죠? 그지? 그럼 R의 제곱이 사란 소리야. R의 제곱이 사란 소리야. 그럼 R은 이가 될 수도 있고 R은 마이너스 이가 될 수도 있어요. 그럼 R이 이가 되잖아? 그럼 이를 넣으세요. 이를 넣으세요. 이를 넣으면 이거 삼이잖아요. 그럼 A는 얼마야? 이십이죠. A는 이십. 이렇게 한 쌍이 나오고, 또는 R이 마이너스 이면 여기다 마이너스 이 넣으세요. 그럼 마이너스 일에 일을 넣으면 마이너스 일이잖아. 그럼 R이 얼마, A가 얼마야? 마이너스 육십이죠. 이렇게 두 쌍 나온다고. 두 쌍 나왔대, 답이. 이렇게 한 쌍, 이렇게 한 쌍. 그죠? 음, 이런 식으로 풀면 되시겠어요? 별로 어렵진 않죠? 그 다음에 얘 보자. 이 항이 마이너스 십이고요. 사 항이 마이너스 백팔이고 공비가 음수인 등비수열에 대하여 다음으로. 자, 또 식 두 개 준 거네요. 이제 바로 해볼게요. 좀 빠르게. 자, 이 항이 마이너스 십이입니다. 그럼 에이알이 마이너스 십이야. 사 항이래요. 에이알의 세제곱. 얘가 마이너스 백팔이에요. 이렇게 나누면 또 나오겠네요. 그죠? A, A 날라가고 R 날라가고 두 개 남았고, 그럼 R 제곱분의 일이 얘 약분하면 얼마야? 구분의 일이죠. 구분의 일. 근데 공비가 음수라고 했어. 그럼 R이 마이너스 삼이겠네. R은 제곱이 구해야 되니까 R은 마이너스 삼. 그죠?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어, 여기다 마이너스 삼을 넣을게요. 그럼 A는 얼마야? 사네요. 다 나왔네. 그죠? 첫째 항과 공비 나왔고, 마이너스 구백칠십이는 몇 항인지 물었어. 그럼 얘를 일반항을 쓰면 사에다가 마이너스 삼의 엔 마이너스 일 제곱이잖아, 일반항이. 이게 n에다 얼마를 넣으면 마이너스 구백칠십이가 나오는지 묻는 거야. 그죠? 양변에 사를 나눌게요. 양변에 사를 나누면 마이너스 삼의 엔 마이너스 일 제곱이 얼마 나오냐? 이거 사로 나누면 얼마 나오냐? 이, 사, 삼, 마이너스 이, 삼.
마이너스 삼을 다섯 번 곱하면 마이너스 이백사십삼이죠. 알죠? 네, 그러니까 고이 정도 되면 이런 거 많이 숫자 곱하니까 마이너스 삼 다섯 번 곱하면 마이너스 이백사십삼이라는 숫자는 알게 돼. 그지? 너희 지금 이, 이 네 번 곱하면 십육 아는 것처럼 똑같아. 자, 그러면 얘가 오가 돼야 돼. 그럼 n은 육인 거죠, 그죠? n은 육. 여섯 번째 항이었구나. 자, 그 다음에 이것도 아까 등차수를 했던 그 스토리랑 비슷하죠. 이, 사, 팔 이렇게 가다가 처음으로 오백보다 커지는 항은 몇 항인지 묻는 거야. 계속 커지니까, 곱해가니까 커지니까 언젠가 오백이 넘을 수 있을 거 아니야. 그죠? 처음으로 오백보다 커지는 거. 일반항이, 일반항이 첫 번째 항이 이고요. 공비가 이예요. 그러면 이 엔 마이너스 일. 그죠? 이렇게 써도 되고요. 이가 한 번, 이가 엔 마이너스 일 번이니까 합쳐서 그냥 이의 n제곱 이렇게 써도 되는 거죠. 그지? 얘가 오백이 넘는데 이거 구하면 되지. 이거는 이제 생각해 봐야 되죠. n은 자연수니까. 이의 몇 제곱? 아홉 제곱이죠. 이의 여덟 제곱이 이백오십육이거든요. 이의 아홉 제곱이 오백십이에요. 그럼 아홉 제곱부터 커지는 거잖아. 그럼 구항부터 커지는 거지. 어, 이것도 재밌는 거 하나 또 보여줄게요. 재밌는 거 또 보여줄게요. 등차 중항이랑 거의 비슷하고요. 내가 그냥 이만, 이만큼만 써놓자. 수열을 그냥 이렇게만 써놨어. 자, 봐봐. 이거 가운데 거 이거 제곱해봐. 요번엔 두 배 하지 말고 제곱하라고 했어. 제곱. 이거 제곱하면 a제곱 r제곱이. 이거 두 개 곱해봐. 앞에 거 뒤에 거. a제곱 r제곱 나오지. 그죠? 그럼 또 봐봐. 이거 제곱해봐봐. 그럼 a제곱에다가 뭐야? r의 여섯 제곱이죠. 맞지? a제곱에다 r의 여섯 제곱이죠. 얘랑 얘랑 곱해봐. 곱해봐. 뭐야? A 두 개, R 여섯 개 맞죠? 그러니까 뭐야? 등비 중항의 성질은 뭡니까? 가운데 걸 뭐 하면? 두 배 하는 게 아니고 등차수열이랑 헷갈리면 안 돼. 등차수열은 가운데 걸 두 배 하면 양 사이드 합이랑 같았어. 등비수열에서 등비 중항의 성질은 가운데 걸 뭐 하면? 제곱하면, 즉 두 번 곱하면, 제곱하면 양 사이드 곱이랑 같아요. 그죠? 그래서 좀 기억을 하시고, 그 다음 또 하나 재밌는 거 보여줄게. 선생님이 지금 등차 중항이라든지 지금 또 보여주는 이런 것들은 이런 거랑 약간 느낌이 비슷한 거야. i 더하기 i 제곱 더하기 i 세제곱 더하기 i 네제곱 하면 영이다 이런 거. 그죠? 우리 복소수 할 때 그냥 이런 건 재미로 하는 거잖아. 스킬로. 그지? 여섯 개, 네 개 더하면 영 되는 거야. 선생님 그런 게 있었어요? 이런 거야 지금? 어? 다 했던 건데? 그런 것처럼 그냥 간단한 재밌는 스킬이라고. 봐봐. 이거 두 개 곱해봐. 처음이랑 끝이. 그럼 A 두 개, R 다섯 개죠. 하나씩 안으로 들어가. 얘랑 얘랑 곱해봐.
A 두 개, R 다섯 개죠. 그지? 얘랑 얘랑 곱해. A 두 개, R 다섯 개죠. 항상 이래요. 등비수열. 왜 그런지는 스스로 이해해봐. 별거 어려운 거 아니니까. 이게 그거야. 어? 이렇게 해설처럼 풀 이유가 없다고. 등비수열 성질을 이랑 얘 곱하면 얼마예요? 사십이죠? 그럼 요 앞에 거랑 요 앞에 거랑 곱하면 사십이에요. 이게 충분했잖아. 끝. 이러면 집에 간다고. 그죠? 자, 얘도 순서대로 등비수열 이룬다고 했으니까 순서대로 등비수열 이룬다고 했으니까 순서대로 등비수열 이룬다라고 했으니까 자, 가운데 거 제곱 하면 양 사이드 곱이랑 같아야 돼. 그럼 엑스 마이너스 사의 제곱 은 곱이니까 x 플러스 이 곱하기 삼분의 x 마이너스 일이랑 같다라는 거야. x를 구하래. 뭐야? 양변에 삼을 곱해? 삼을 곱하고 x제곱에다 마이너스 팔 엑스에다 플러스 십육 전개할게요. 얘는 얘랑 얘랑 곱하면 x제곱에다가 플러스 x에다 마이너스 이. 그 다음에 얘 삼 엑스제곱 마이너스 이십사 엑스 플러스 사십팔은 x제곱에다 플러스 x에다 마이너스 이. 그래서 좌변 넘긴다. 그럼 이 엑스제곱 x 넘어간다. 마이너스 이십오 엑스. 아, 뭐 이런 숫자가 이구에 일이고 어떻게 되냐 x분의 y. 빰바라밤밤밤밤밤 이거네요. 그죠? 얼마예요? 이분의 오하고 십하고 두 개나 두 개 답이네요. 그죠? 등비 중항의 성질 뭐라고? 가운데 거 제곱하면 양 사이드 곱이랑 같다라는 거야. 그죠? 어, 등비 수열은 이까지만 하겠습니다. 등비 수열은 이백사십칠 쪽까지만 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조금 더 너희한테 가르쳐주고 싶은 게 있는데, 어, 이백육십팔 쪽 시그마 간단하게만 조금 가르쳐주고 수원은 끝낼게요. 수원은 끝낼게. 시그마 문제를 풀 건 아니고 시그마만 그냥 간단하게 설명을 할게요. <clears throat> 시그마 뭐 특강인 만큼 그냥 부담 없이 특강답게. 나중에 겨울방학 때는 저기 뭐야 팔 회 특강이 아니라 어? 미리 말해주면 예를 들어 상위권으로 갈 그 관심들이 있는 친구들이니까 겨울방학 때는 특강을 하면 한 십육 회? 응? 팔 회 팔 회 두 배짜리 한 십육 회 이렇게 해가지고 진짜 진하게. 응? 왜냐면 여름방학 때 너무 시간이 짧았으니까 방학이 뭐 삼 주 뭐 이 정도밖에 안 되는 학교들이 많아서 <clears throat> 삼 주, 사 주 겨우 나와. 겨울방학 뒤니까. 그래서 막 일주일에 세 번씩 이런 느낌을 해서 한 십육 회 특강, 어, 아니면 십오 회 특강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좀 진하고 깊게 뭐 수원을 다시 볼 친구들은 다시 보고, 아니면 수투를 또 볼 사람 보고, 그때까지 우리 또 몇 개월 남았으니까 그 안에 공부를 많이 해서 어, 선생님 저는 그때 되면 미적분도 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특강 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미적분도 하고. 좀 문과라서 확통을 한번 해보겠는데요. 어, 확통도 하고, 그죠? 어, 그런 식으로 한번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아, 아마 우리 반은, 저 정규 수업반은 수상이랑 수하랑이 원래 끝나고 겨울방학 때쯤 되면 본 수업에서 정, 본 수업에서 수원을 할 것 같아요. 정규 수업에서 수원을. 그럼 특강은 수투를 하든지 미적분을 하든지 그렇게 하면 될 것 같고. 입학하기 전에 좀 빠르게 가면 미적분까지 끝내고 볼 수, 그, 보고 갈 수 있고, 정규 수업 안에서 특강까지 하면 하여튼 그럴 것 같다. 자, 어쨌든 시그마 그냥 다 간단하게 설명을 할 건데요. 시그마. 시그마. 얘를 시그마라고 읽습니다. 이렇게 쓴다. 이렇게. 시그마. 어? 시그마. 시그마라고 읽습니다. 시그마. 시그마라고 읽는 게 좋아요. 시그마 이렇게 읽으면 좀 이상해요. 어? 좀 허전해. 시그마. 아, 국이 시그마. <laughs> 어? 재미없냐? 전국으로 나가는 이 유튜브, 네, 이게 뭐 물론 많이 보진 않겠지만 <laughs> 어, 이런 어, 개그. 응? 다른 지역에서 빵 터질 수도 있어요. 계속 해야지. 응? 얘 뭐라고 읽는다고? 시그마. 얘 시그마를 읽는다. 뭐냐면 이거야. 뭐야 이거? 알파. 그죠? 뭐야? 베타, 감마, 델타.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어? 계속, 가, 계속 가는데 저는 잘 몰라. 이게 입실론 어떻게 쓰는지 잘 모르겠는데 안 써버릇하니까. 이게 알파가 소문자거든요. 이게 에이비씨디에 대한 하는 로마 그리스 문자로 이게 소문자고, 대문자는 알파를 어떻게 쓰더라? 안 써버릇하니까 대문자 이렇게 썼나? 알파가? 아니 모르겠다. 기억이 잘 안 나는데 뭐 네이버 찾아보면 다 나옵니다. 대문자가 있어요. 근데 이렇게 가다가 그러니까 이거예요. 얘가 A, B, C, D 이런 게 있잖아. 이렇게 갈 거 아니야. 이 대문자인 게 이렇게 가다가 S 있잖아. S. S에 해당되는 게 시그마예요. 이게 시그마 소문자예요. 시그마 소문자고 여기에 그리스 로마자 S에 해당하는 영문자 S에 해당하는 그리스 로마자의 대문자가 얘예요. 시그마. Y.
어,
그냥 인사해도 뭐 뭐야? 인사성도 밝아요. 어? 시그마, 시그마, 소문자, 시그마, 대문자. 이건 나중에 확통에 또 나와요. 이 기호는. 그럼 이거 뭐야? S에 해당하는 거야. S. S에 해당하는 거야. 내가 왜 이걸까지 굳이 설명하냐면 어, 영어에서 합이 뭡니까? 영어로 합이 뭐야? 더하다. 어? 영어에서 합이 뭐야? 더하다. 몰라? 영어학원 안 다니냐? 그런 거 안 가르쳐주냐? 더하다. 뭐야? Sum 아니야? Sum? 하, 우리나라 영어 교육의 현실입니다. 어? 현 주소입니다. 어? 선생님 더하다는 플러스 아닙니까? <laughs> 더하기는 플러스 아닙니까? 빼기는 마이너스고 더하기는 플러스 아닙니까? <laughs> 이런가요? 더하다는 의미가 쌤이 알기로는 sum인데요. 아니냐? 네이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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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모르면 네이버. 무조건. 네이버. 오늘 무슨 날입니까?
광복
광복절이죠. 음.
오늘 말고.
어, 아주 행복, 저기 뭐야. 행복하면서도, 야, 나 뭐라고 쳤는지 아냐? 네이버 쳤다. 네이버에다. <laughs> 아, 정신이 없어요. 어, 에스유엠이라고 한번 쳐볼게요. 에스유엠. 쌤이 알기로는 맞는데. 쌤도 뭐, 어, 영어를 그렇게 잘하는 건 아니니까. 그래요. 에스유엠, sum이 합, 합계, 총계 이런 말을 담고 있다고. 어? 어, 전부, 총합, 합 이런 말을 더하다고 이런 말을 담고 있다고요. 에스유엠이. 이 영어 잘하는데, 어? 선생님보다 모르면 어떡하냐, 이 자식이. 그래서 이 S를 딴 거야. 그래서 앞으로 영어의 저 수학 기호에서 S가 등장하면 뭐 넓이로 쓰기도 하고요. 합으로 쓰기도 하고 이렇게 다양하게 쓴다고. 그래서 이걸 합의 의미로 좀 받아들이면 되고, 시그마는 시그마는 합의 의미로 받아들이면 되고, 어, 이런 거야. 봐봐. 이제 이렇게 써. 자, 일, 읽는 방법부터 가르쳐 줄게. 읽는 방법부터. 시그마 K는 일부터 십까지 K. 시그마 K는 일부터 십까지 K. 뭐라 했어? 부터. 까지. 시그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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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그마 K는 일부터 십까지 K. 알았냐? 시그마 K는 일부터 십까지 K. 이거 의미가 뭐냐면, 내 읽는 방법 가르쳐줬다. 시그마 K는 일부터 십까지 K.
자, 의미가 뭐냐면 이마가 시그마의 일반항이라고 부르는데 시그마 오른쪽에 있는 전체를 일반항이라고 불러. 누구의 일반항? 시그마의 일반항. 시그마 일반항이 요 안에 K라는 애가 만약에 있다면 그 K는 일부터 십까지 자연수를 계속 돌려버리는 거야. 그럼 일 한번 넣어봐. 일부터 십까지 돌린다는 의미가 무슨 말이냐면 일 넣고 이 넣고 삼 넣고 사 넣고 오 넣고 육 넣고 칠 넣고 팔 넣고 구 넣고 십까지 넣는 거야. K가. 그 넣는 게 무슨 말이야? 봐봐. 일 넣으면 얼마야? 일. 이 넣으면 얼마야? 이. 삼 넣으면 얼마야? 삼. 사 넣으면 얼마야? 사. 오 넣으면, 육 넣으면, 칠 넣으면, 팔 넣으면, 구 넣으면, 십 넣으면 다 넣었죠? 일부터 십까지 했으니까 다 넣었죠? 그리고 나서 이 시그마 뭐라 했어 아까 전에? 합을, 합을 담고 있다고. 의미가 합, 합, 합. 그럼 뭐야? 이걸 다 더하는 거야. 오케이? 이런 걸 줄이는 기호야, 시그마가. 연속된 합, 이런 걸 줄이는 기호라고. 어? 이걸 줄이는 기호라고. 이걸 줄이는 기호라고. 이걸 줄이는 기호. 그럼 봐봐. 오른쪽 이렇게 돼 있어. 그럼 뭐야? 여기 K를 일부터 십까지 돌리는 거야. 일 넣으면 이의 일 제곱, 이 넣으면 이의 제곱, 삼 넣으면 이의 세제곱, 사 넣으면 이의 네 제곱, 그래서 구 넣으면 이의 아홉 제곱, 십 넣으면 이의 십 제곱. 다 했죠? 다 돌렸죠? 그리고 나서 이제 뭐 한다고? 다 더한다고. 이 의미를 담고 있다고요. 오케이? 어, 이 의미를 담고 있다고. 이 의미를 담고 있다고. 그죠? 시그마 의미만 가르쳐줬다 쓰는 방법. 그죠? 그래서 나중에 이제 유용하게 배울 거고. 자, 오늘은 어, 여기까지 할 건데, 여기까지 하고 문제 푸시면 되는데, 등차 등비.